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인원픽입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여러분들이 눌러주신 구독과 좋아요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도 더 열심히 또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 방송을 킨 이유는 저희 단톡방에서 플레이댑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. 원픽님, DJ 쿵쿵따님이 올려주신 질문이고요. 원픽님, 플레이댑 괜찮을까요? 굉장히 포괄적인 질문을 하셨죠. 플레이댑 괜찮을까요? 근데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 플레이댑 괜찮을까요? 라고 물어보신 질문의 의도가 지금 당장 이거 사도 될까요? 말까요? 요런 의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의미에 맞춰서 답변을 좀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예, 플레이댑 일단 괜찮죠. 지금 제가 알기로는 플레이댑 이게 그 게임이죠. 게임하면서 그 코인 그 리워드 받을 수 있는 거, 그쵸? 지금 플레이댑 상승세가 엄청났죠. 한번 빵 시작하더니 여기서 빵 하고 터지더니 두 번째 연달아서 빵 하고 터졌죠. 근데 항상 보실 게 있어요. 이렇게 빵 하고 터진 날에 그 다음 날에 이제 거래량을 보면, 거래량이 지금 여기 TradingView인데 기본 차트로 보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자, 항상 이거를 중요시 봐야 돼요. 빵 터진 다음에 빵 터졌죠, 한번. 그 다음에 또 빵 터졌죠. 근데 거래량이 지금 딱 급감했죠. 저는 요거 보자마자 팝니다. <laughs> 예, 저는 요거 보자마자 팔아요. 그래서 지금 여기 하락하고 하락하고 했는데 또 다시 빵 했죠. 그리고 이어서 또 빵 했죠. 이거 근데 월봉이네요. 잠시만요. 일봉으로 볼게요. 예, 다시 일봉으로 다시 볼게요. 여기 슬금 올라가더니 빵 했죠. 자, 여기부터 봐야 돼요. 여기가 지금 박스권 매매로 지금 횡보하는 구간으로 이렇게 봐야 되죠. 그러다가 여기서 딱 상승을 했죠. 제가 한 코인 강의에 보시면 개미들은 요때 판다 그랬어요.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빵 터지죠. 그리고 그 다음날 거래량이 좋으니까 같이 또 빵 터지죠. 그리고 여기 긴 꼬리를 남겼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거래량이 급격히 줄었죠. 사실 요 선에서 팔아야지 맞아요. 예. 요때 거래량이 줄어들 때 낌새를 딱 눈치를 채야죠. 그리고 아, 이게 매도 신호구나. 그리고 딱 팔았어야 맞아요. 딱 팔았는데 내려오더니 다시 호재를 떠안고 급등을 했죠. 그죠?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이 낮아지면서 또 빠졌습니다. 저라면 요때 또 팔아요. 근데 지금 코인 시장은 좀 이런 변수들이 있어요. 일반적이지가 않다는 거죠.
그러더니 다시 한번 또 호재를 또 급업더니 이런 거 같은 경우에 호재를 업은 거예요. 무슨 호재인지는 제가 안 찾아봐서 모르겠지만 제 추측으로는 그렇습니다. 호재를 등에 업고 빵 한 거죠. 예, 여기서 개미 털어먹었다고 볼 수도 있고요. 어찌됐거나 다시 이렇게 빵 했죠. 그 다음부터 긴 꼬리를 들이면서 횡보를 이렇게 하고 있는 중이죠. 예. 자, 이거를 이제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. 첫 번째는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제 여기 박스권에서 올라간 것처럼 스물스물 올라가더니 빵 하고 다시 한번 터질 거다 라고 판단하는 것과, 요 정도 이제 횡보를 하다가 급상승한 부분들이 있으니 여기에 차익 실현을 할 것이다 라고 하락하는 거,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일단 요런 판단을 할 때 중요한 건 플레이댑에 대한 정보를 빨리 캐치를 해야 돼요. 제가 뉴스를 맨날 보는 이유가 플레이댑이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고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고 이런 거를 좀 캐치하기 위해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. 그 다음에 그런 정보들을 캐치를 했으면 그 다음에 보는 게 저는 주봉을 봅니다. 예, 주봉상으로 플레이댑이 빵빵 올라가서 여기 털었죠. 주봉으로 봤을 때 저는 여기에 들어가진 않아요. 예. 저는 여기에 들어가진 않아요. 지금 단기 급상승으로 인해서 하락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디까지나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. 이 얘기를 그냥 듣고만 계시고, 실제로 DJ 쿵쿵따님이 실제로 한번 찾아보세요. 플레이댑이 지금 현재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고 어떤 이슈를 앞두고 있고 또 어떤 상승 효과가 있을지를 한번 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보는 김에 월봉도 한번 같이 볼게요. 예, 월봉상으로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근데 월봉상으로도 물론 긴 꼬리를 지금 이렇게 좀 남겨놨어요. 만약에 한 번 더 긴 꼬리를 이렇게 남기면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월봉상으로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 뭐 급등을 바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뭐 한 6개월 기다릴 수 있어. 그러면 뭐 좀 비전을 좀 달리 가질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어디까지나 좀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, 저는 애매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물론 틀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 플레이댑이 좀 더 내려올 때를 좀 기다리는 게 낫지 않겠나. 그리고 거기에 대한 거는 저는 약간 장기 투자자는 아니에요. 코인이 워낙에 변동성이 많기 때문에 장기로 투자하는 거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내린 게 제 최종 판단이었어요. 그래서 저라면 지금 플레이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근데 DJ 쿵쿵따님은 생각이 좀 다를 수도 있으니 한번 이런 거 저런 거 고려해 보신 다음에 판단하시고요.
저에 대한 의견을 물어보셨으니 저는 이렇게 답변을 드린 겁니다. 이 글을 보고 어떤 사람들이 유튜브에 막 댓글을 막 남겨요. 아니, 원픽님이 떨어진다고 해서 팔았는데 왜 오르는 거예요? 원픽님이 오른다고 해서 샀는데 왜 떨어지는 거예요? 이런 쓸데없는 댓글 남기실 필요 없습니다, 여러분. 순전히 투자에 대한 건 본인의 판단이에요. 제가 드리는 어드바이스는 그냥 참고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예, 말 더 길게 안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